예, 오늘은 제가 30년 만에 거제도로 갑니다. 거제도 한국의 두 번째로 큰 섬인데요. Geoje Island is second largest island in Korea. 이제 30년 만에 가는데요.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이제 저 차를 타고 갑니다. 휴게소에 들렀는데요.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이고요. And nature calls me. 이 말은 이제 자연이 나를 부른다. 말은 화장실 가겠다 말입니다. Nature calls me. 근데 바다가 보이고요. 휴게실입니다. 휴게실 있고요. 이게 무슨 바다? 부산 바다인가요? 아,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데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나무가 있고요. 예, 좀 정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숨이 넘어간다. Breathtaking. So it takes my breath away. 근데 그 팝송에도 있지 않습니까? Breathtaking. She was so beautiful. She was breathtaking. 네. 네. I'm smelling the flowers. 하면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단 말입니다. 꽃 향기를 맡고 있다. I'm smelling the flowers. I smell the flowers and I'm recharging my battery. 하면 이제 재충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고등학교 휴게실인데요. 이제 그 꽈배기가 있습니다. 꽈배기가 두 개 3,000원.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요. Reasonable price. 적당한 가격입니다. Reasonable price. 여기 이영자도 나오고요. 이영자도 있고. 예, 뭐 이영자 살이 많이 빠졌네요. 거제 케이블카 2,000원. 아, 2,000원입니까? 좀 싸서 그럽니다. 식당입니다. 식당. 배가 부르니까요. I'm full. 배가 부르니까요. 네, 이게 할리 커피도 있습니다. 할리 커피도 있고. 아, 제가 이제 그 그늘에 앉아 있습니다. I'm sitting in the shade. 그늘인데요. 좀 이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There's no rush. 이제 서둘 것은 없으니까 힐링하는 거니까요. 근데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예, 거제도에 제가 왔습니다. 이게 이 고현동이라는데 downtown 시내입니다. 시내인데 시내라고 하고 합니다. 근데 저기 정형외과가 있고요. Orthopedics 정형외과 있고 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버스가 다니고 있고 그 병원이 있네요. 정신의학과. 그제 도에 제가 30년 만에 오는데요. 그렇습니다.
아니, 미안한데 여기가 지금 고현동입니까? 네. 아, 이 제일 시내입니까? 고현시장인가요? 고현시장. 아주 여기가 고현시장입니까? 네. 여기 고현시장입니다. 입구인데. 네, 호떡이 있습니다. 네. 호떡 얼마씩? 1,500원. 거제시에 있는 그 게가 있습니다. 아, 아무는 뭐죠? BYC가 있고, BIC가 백양이라고 합니다. 아, 좀 여기가 지금, 야, 여기 거제시입니까?
예.
거제시 고현동입니까?
예.
아, 여기가 제일 시내입니까? 번화가입니까? 여기가? 거제도 최고 번화가입니까?
그, 예, 예, 예. 고현동이 제일 낫지, 예.
그 부산을 치면 서면 남포동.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아주 친절한 아줌마인데요. 아, 이건 무슨 생선인데요. 이건 무슨 생선인가요? 아니, 무슨 생선입니까?
민어조기입니다.
아, 민어조기. 한 마리 얼마 하는가요?
2만원, 23,000원.
아, 2만원, 23,000원. 굉장히 큰데요. 반찬 가격, side dish. 반찬 가게가 있고요. 지금 떡볶이입니다. 거제도 떡볶이. 거제시 떡볶이. 네. 이게 미나리. 이게 뭐, 미역이 5,000원. 아, 엄청나게 싼데요, 미역. 이게 카레도 있고요. 미역을 seaweed라고 합니다.
아, 이런 거 봐라. 장미가 나오네.
이게 뭔가요? 아니, 이게 뭐예요?
마늘쫑이에요.
아, 마늘쫑. 이거 5,000원입니까? 3,000원입니까? 7,000원입니까?
모르겠어요.
5자입니까?
옷작은.
5,000원. 아, 5,000원 하는구나.
모두 마늘쫑
마늘쫑이군요. 5,000원. 네. Tomato. 토마토가 아니고요. Tomato.
계속 되고 있습니다. 몸빼 바지 파는 곳이고요. 모르겠습니다. 몇 년이 걸릴지. 반찬 파는 곳이고. 아, 이게 그 모자 파는 곳인데요. 모자를 파는 곳입니다. 저기 파는 수산, 물고기 파는데요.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고기인가요?
한 개 5잔이야.
무슨 물고기가 모르겠는데, 고추장 파는 곳이고요. 이 회감입니다. 생선회를 파는 곳인데, 아기가 있고요. 이게 무슨 고기예요? 물고기인가요? 아, 참. 게가 이제 crab 있는데요. 이건 멸치가 있고, 김. 이건 족발이거든요. 이 수산 횟집,
나는 출근할 때 맨날 걸어오거든.
해삼, sea cucumber.
영상 앞에 영상.
이게 문어인가요?
아니야, 보고하세요. 우리 만들게요. 모지면 3만 원입니다.
문어 아닌 것 같습니다.
도다리, 도다리.
이게 유명한 생선인데, 이게 이름이 뭐라 그랬습니까?
능성어 사장님.
아, 능수황. 제가
어이구, 이 사람, 아, 근데
이게 양식입니까?
그거는 사장님 자연산 없습니다. 제주도 가서 잡는 거는 한 80만 원씩 합니다.
한 마리 80만 원.
예, 예. 근데 이거는 양식이라 키로 6만 원입니다.
그럼 이거 한 마리 사면 10만, 12만 원.
12만 원이면 12만 원입니다.
12만 원 들고 횟집에 가서 먹어 15만, 20만 원, 15만 원 들어갔네.
사장님이 횟집에 가서 잡으면 한 25만 원 됩니다. 그만한 거. 두 분이 잡수면 됩니다.
아, 두 명이서 먹는 거네.
예. 근데 우리는 12만 원. 저희가 똑같고 초장집에 가서 잡수면 됩니다.
그럼 얼마를 주면 돼?
그래.
초장집에 가면 얼마?
초장집에 1인당 5천 원.
한 1, 2만 원만 좀 매운탕 되지, 매운탕 해도 돼.
그렇지요, 그렇지. 그래도 싸지, 그전이야. 15만 원이면 땡인데. 뭐 술 먹고 뭐 해도 뭐 15만 원이면 되거든요. 매운탕 잡수고 술 잡수고. 지금 더 비싼 게 이 시간이. 이 시간이, 이 시간이.
이시가리. 아, 이게 이시가리가 일본 말이 아니라 한국말입니까?
예, 예. 이 시간에 1분만.
아, 이게 일본말. 한국말로는 이제
줄가자미.
돌가자미.
줄가자미. 아, 줄가자미.
돌가자미.
아, 이게 한 마리 20만 원.
어떻게 하냐?
한 마리 20만 원.
요 35,000원, 4만원.
이거는 키로 10만 원.
거기 있다.
아, 그렇습니다.
한번 봐봐요.
횟집에 가면 사장님 잡수려면 한 20만 원 줘야 돼.
3만원짜리도 있고. 3만원부터 있거든.
그렇습니다.
몇 명 먹으라고? 큰 거 골라가야 돼.
아, 뭐 드릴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시게.
아버지가.
해 하시면 안 돼. 조금만 하셔.
이거 민어입니까, 아줌마? 이거 민어.
농어입니다, 사장님.
아, 농어, 농어구나.
농어. 농어.
이거 한 마리면 한 두세 명 먹겠네요.
사장님 네 분 잡사요, 네 분.
이거 한 10kg 됩니까? 한 3kg 되는가요?
2kg 반.
아, 2kg구나.
2kg 반.
자, 멍게 삼각지, 멍게 사가세, 멍게, 멍게. 자, 멍게도 사가시고.
싸면 안 되나?
네, 사가세요.
이거는 아줌마 무슨 고기예요?
자연산 농어예요.
아, 농어.
예.
이거는 뭐 한 마리 10만 원 하는가?
한 마리에 3만 원.
얼마 안 하네. 이 죽었기 때문에 그러네.
예, 예.
자연산이구나.
이모. 35,000원까지 해줄게요.
네, 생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봄인가요? 아, 거제도에 시내에 와가지고요. 제가 이거를 시켰습니다. 이름 모르겠는데 I don't know how to call this. 이름 Coke, so like, 콜라를 먹겠습니다. 이거 먹고 뭘 먹을지 모르겠는데요. 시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